Hi. <clears throat> Merry Christmas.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 일단 패키지를 싸그리 싹싹 긁어왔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형님들 또 답답한 거 싫어하기 때문에 일단 기존의 패키지로 나온 것들은 여러분들 다 이렇게 긁어왔습니다. 여러분들 잘했죠? 오늘 진짜 떠야 된다 오늘. 오늘 아니 야 몽키 형이 이태초라며.
차! 아 중복. 차! 좆됐다. 둘 다 중복. 씨바. 아 나 이태초 억지로 해야 되네. 개같은 게임. 아 예. 중복 나오면 안돼. 기란! 기란! 제발! 야 돌아! 지금 돌아! 그렇지! 이태초. 자 갑니다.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자 이태초 수고하세요. 야 우레 어렵냐 임마. 이태초가 이 새끼야. 어렵냐고 임마. 누름 나오잖아 임마.
그러니까 야 얘 말이 안 된다. 원숭이 씨발. 야 나는 고대가 네 개밖에 안 떴는데 야 그 형 몇 개인 거야 대체. 야 몽키 형 풀컬 됐어? 몽키 형 전투력 존나 세졌겠네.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룸부터 좀 도전을 할 건데, 아 이거 야 돈 다 쓰는 게 맞나 근데? 여기다가 야 지금 내가 백십칠억이 있는데 이거 하면 오십억 나가면서 합성할 때 또 오십억 나가거든? 그러면 그냥 백억이, 백억인데 이게 맞지 그래도. 우리야 너 아처했으면 진짜 게임 끝났다고? 어서오서 몽키씨. 랜서가 아처 사거리 반밖에 안 돼. 그래서 법사들이 도망가기 너무 쉬워. 뭘 비비는 회차이 뭐도 없어 형. 형 십구만 칠천이라고? 기다려봐, 따라갈 테니까. 아니야 아니야, 스펙 계속해. 혼줄 나기 싫으면. 아우 골드만 존나 날렸고요. 아니 근데 나도 이제 진짜 올릴 게 많이 없는데 뭘 올려야 되나 이거를? 몬도 금딱도 지금 오백이십일 개거든요 여러분들. 많이 채웠지? 오늘 대박나게 해주세요. 자 갑니다! 로사 열두 시 방향에 황금나무에 가라고? 거기가 좋은, 좋은 거예요? 황금나무 광장 이름 좋은데? 오늘의 운세! 기세등등입니다. 당신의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날입니다. 수입은 약하고 지출에 있어서 운이 있는 편이 투자 쪽이라면 무척 길한 날입니다. 재물의 행운이 당신과 함께하니 자신의 직감을 믿고 소신대로 움직인다면 더욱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 여러분들 일단 합성 많이들 기다리셨고요. 그냥 싹 다 넣고 돌려! 여덟 마리 제발! 와야 된다 진짜. 제발!
일단 한 마리 떴고 몇 마리야 나 몰라. 그렇지! 두 마리! 컴온! 어? 세 마리! 씨발! 드디어 풀리는구나! 가자! 슛! 아, 지금 세 마리 나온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하거든요, 여러분들. 스물두 번 중에 네 마리. 와, 좋다! 아, 뭔가 안 뜬 것 같은데? 아, 다섯 마리. 아, 근데 전설이 생각보다 많이 안 떴다, 여러분들. 다같이 신화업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 여기가 진짜 중요합니다. 빨간색 그림이 카드 하나를 돌렸을 때 두 마리가 있으면 거의 뜬 거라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낮은 확률로 안 나올 수도 있긴 한데요. 성공 확률 무려 삼십 퍼센트 높습니다. 첫 번째 장 좌측부터 갑니다. 쓰리! 제발! 우측 갑니다. 신업 제발! 아! 하나 안 줘야지! 와! 떠야 된다. 진짜 진짜 떠야 돼. 떠야 돼. 떠야 돼! 이거 맞냐? 둘 다 없는 거다. 이거 중복이 아니야. 아, 진짜 힘들다 힘들어 진짜로. 너무 힘들다 진짜로. 무조건 나옵니다. 일단 고대가 무조건 나오는데 백 퍼센트거든요, 고대부터는. 근데 이 위쪽 세 마리 중에 나와야지만 떠요. 고대가 지금 총 여덟 마리인데 이 크라드메서는 이벤트 고대라 안 나오고 칠분의 삼 확률로 중복이 나오고요.
도철이랑 흐레스벨그는 뽑을만 합니다. 만약에 안 된다 하면 어차피 좀 기다려야지 뭐. 그냥 일주일 더 기다려서 그 일월 일일에 싹 다 초기화되면 그때 뽑아야지. 만약에 이번에도 안 되면. 제발 돌립니다. 제발! 보라색 딱 껐어. 자, 잠깐만요. 자, 일부러 껐어요. 나이스 아니면 얘가 나옵니다. 흐레스벨그. 여기를 누르면 나와요, 여러분들. 자, 만약에 나이스가 나왔다? 그러면 태초 확정입니다. 흐레스벨그가 나왔으면 도감이 요 정도 차는 거고, 저는 일단 확정을 박을 거예요, 그냥. 그 다음에 일월 일일에 노리도록 할 겁니다. 제발 태초 그냥 나와라. 공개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와, 아니 박아야지. 이걸 돌릴 수는 없고, 여러분들 맞잖아. 일월 일일을 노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. 왜냐면 결국에는 뽑아야 될 엔데 그냥 아쉬운 거지. 아니 씨발, 근데 몽키 형이 태초 두 개인 게 말이 안 되네 씨발. 아니 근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방송하겠습니다. 결국에 오늘도 태초를 못 뽑았네요. 하하하. 몽키 형은 이 태초, 나는 영 태초? 레전드다 그냥.